출발입니다. 제이 터미널에 왔어요. 엄청 한가하죠? 이 터미널은 한가합니다. 트랜스퍼 라운지입니다. 오, 만 오천 원입니다. 삼십 분에. 빨리 씻어야 돼요. 칫솔이랑 컨디셔너 따로 주시고 머리가 길어서 수건을 두 장 주셨어요. 쓸 수 있어요. 바디워시랑 샴푸도 있어요. 드라이기도 있어요. 씻을게요. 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어디 좀 앉아야 될 것 같은데. 여러분, 어, 무조건 세 시간 전에 오셔야 돼요. 제가 암스테르담 경유해서 베를린으로 가는 일정인데 암스테르담에서 베를린 가는 그 경유 항공편이 취소가 된 거예요. 기상악화 때문에. 다시 어플 들어가가지고 그 다른 항공편으로 변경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실수로 제가 오늘 인천에서 출발하는 비행기를 통으로 변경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일 출발인 일정으로 바꿔버린 거예요. 저 게이트 앞에 앉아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게이트 앞에 계신 직원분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원래 출발하려고 했던 일정으로 다시 티켓을 바꾸긴 했는데 와, 그 한 삼십 분에 진짜 너무 지쳐버렸다. 여러분, 공항은 무조건 세 시간 전에 오셔야 됩니다. 지금 출발하기 일, 이십 분 전에 제가 이런 실수했었으면 사실 다시 또 체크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무조건 게이트 앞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좀 지루하긴 한데 그래도 꼭 일찍 오시기 바랍니다. 빨리 가고 싶다, 베를린.
이제 그래도 좀 아까 엄청 놀랐는데 이제 좀 진정이 됐고요. 제가 이천십오 년에 아일랜드 더블린으로 어학연수를 갔다가 일 년 정도 지내고 돌아와서 지금 거의 팔 년 만에 유럽을 가는 거거든요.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 그러는데 아, 지금 너무 진이 빠져가지고 조금 비행기 타서 좀 자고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탈 때가 된 것 같아요. 첫 번째 식사입니다. 암스테르담입니다. 경유를 하러 왔고요. 기상악화로 환승편이 취소돼가지고 원래 두 시간 대기인데 네 시간 대기로 바뀌었어요. 뭐하고 놀지? 네 시간 동안. 이거 기내에서 나눠준 간식인데 챙겨오길 잘했네. 소시지, 커피, 소세지롤 진짜 오랜만이네. 이제 좀 편해지기 시작했어.
이제 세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. 아, 빨리 숙소 가고 싶다. 온다, 온다! 가자! Oh my. 이쪽이다. 어, 바로 보인다.
Tür öffnet an der gegenüberliegenden Seite.
알았어, 열어줘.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요 에잇 라인 타고 오시면은 바로, 바로 여기. 바로 앞이야. 진짜 좋네. 위치가 짱이네. 앞에는 호텔도 있네. 호텔이랑 호스텔이랑 마주보고 있나 봐요. 아, 어디를 가볼까? 뭔가 배가 안 고픈데 어디를 가야 될지. 예, 첫 번째 스팟입니다. 저 베를린 온 지 이십 분 만에 쇼핑을 했어요. 타올 소재로 된 에코백인데 너무 예뻐. 또 다른 에코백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에코백을 이번에 몇 개를 살지 그것도 궁금하고. 어, 여기가 유명하던데. 어, 사람이 없는데. 무슨 클럽처럼 나오네. 여긴 좀 다른 세상 같아. 여기는 이렇고 여긴 zero sugar. Wow. 색깔이 왜 이래. 자리를 잘못 앉았네. 와우. 치즈버거입니다. 더블 패티 치즈버거. 아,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음. 마요네즈.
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. 와, 진짜 정신사납다. 오, oh my God. 싱글룸입니다. <laughs> 귀여워. Single bed. 오, 거울이 있어. 좋은데? 창문도 크고 좋다. 라디에이터도 있고. 오, 이게 너무 좋은데? 옷장이 따로 있어. 괜찮네요. 편하게 지낼 수 있겠어. 일 박에 십오만 원 정도 줬거든요. 그리고 지금 체크인하면서 그 city tax 일 박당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city tax 팔 유로 정도 결제했고, 숙박비는 이 박에 삼십만 원 조금 넘게 준 것 같아요. 그 욕실이 방 안에 없어서 좀 저렴한 편인데 충분히 혼자 지내기에는 좀 편한 것 같은? 근데 도대체 콘센트가, 콘센트가 어딨지? 아, 여기, 여기, 여기 콘센트. 와, 안 자고 버티려고 나왔습니다. 벌써 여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엄청 많이 나네. 어디를 갈 거냐면요, 여기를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티케이맥스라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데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와봅니다. 약간 참새 방앗간처럼 들리는 데인데 가볼게요. 오늘의 저녁입니다. 아, 지금 시차 적응 성공은 성공인데 안 자고 버티고 있어가지고 아까 한 다섯 시 정도부터 졸렸는데 정말 꾹 참고 정말 <laughs> 뭐에 쫓기는 사람처럼 나갔다 왔어요. 오늘 막 돌아다니는데 눈이 막 떨리더라고요.
제가 약간 그 마그네슘 부족하면은 눈 떨림이 있거든요. 근데 오늘 막 눈이 떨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걸 또 샀어요. 마그네슘. 눈 떨림 너무 심해가지고 내일부터 하나씩 먹고 다니려고 합니다. 진짜 오랜만에 디엠 갔는데 뭔가 옛날에는 그냥 약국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가니까 무슨 음식 같은 것도 팔고 좀 달라졌더라고요. 먹고 푹 자겠습니다. 시차 적응에 성공하길 바라면서. 뿅!